영웅의 그 나이 열여덟 이었네.
영웅의 그 나이 열여덟 비연 하도 그런 노래 나오고 막 영웅을 장려하고 막 이렇게 이러니까 언제부터 아니 군대를 앞둔 한 열일곱, 열여섯 살 되는 애들이 우리 주변의 친구들이 난 군대 가면 죽어야지 이러는 거야.
웃기고 자빠졌네. 영웅 심리가 어.
뭐 저래야 니 왜 죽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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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그래 <laughs> 영웅이 되지. 이 뭐더라 뭐 그냥
아,
맞아요, 맞아요.
죽는다고 영웅이 되지. 하구를 막아야지. 그래 나도 막으면 되지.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어디 가서 하구를 막냐.
하고망이.
<laughs> 그런 모조리들이.
예. 그,
그 목숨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laughs>
어.
생각하도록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계속 시키는
그치 그치.
그리고 그
것 같아요.
세뇌교육이 아니야. 그냥 완전 응.
노래, 예, 노래 자체도 이런 노래, 다음번 화점은 내가 마구리. 어, 그런 노래도
아,
어어.
나왔었어요. 그 정도로 그 이제 그 영웅 심리를 굉장히 조장을 엄청 국가가 하다 보니까 이게 젊은 사람들이 이제 어, 내 목숨 하나 바치면 나는
<laughs>
음.
영웅이 될 수 있어. 이런 영웅 심리를 꿈꾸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정치적 생명은 영, 영원하다 막 이런
어, 어,
어, 어.
식으로 사람 죽어도 계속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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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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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영웅으로 또 받들리고 너는 죽은 게 아니고 우리의 기억
내
그치. 응, 응.
속에
심장 속에, 어,
영원히
영원하다 뭐
어.
남아라.
이러니까 이제 허상 속에 약간 살아가는 것, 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치. 음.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지, 그 지금 와서 보게 되면 북한의 이 선전선동 기술이 그 나치의 공보장관이었던 요제프 괴벨스의 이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개벨스가, 예, 예. 음. 개벨스 찜 빼먹지.
그, 그, 이 괴벨스가 한 말 있잖아요. 거짓말도 반복적으로 얘기하면
음.
음, 음, 맞아요.
대중은 사실로 믿게 된다.
네, 맞아요.
아, 딱 그거네요.
어, 어.
진짜 딱 그거네.
음,
그쵸. 근데 이게 김정일 때부터 항상 뭐 제일 먼저 내세웠던 게 뭐였어요? 음악 정치였잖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김정일 시대부터 항상 그 우상화하는 노래 가사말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점점 점점 그게 달하다 보니까 그게 반복적으로 계속 들리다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세뇌가 되어 있고 나도 모르게 중독이 되어 있고.
응, 음, 음,
그래서 저도 진짜 생각해 보게 되면 그러네. 나 이제 민희 씨가 얘기한 거예요.
음,
소름 돋는 거. 내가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았는데 과거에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음.
막 김일성이 죽을 때 울고 막 이럴 때 어, 뭐 서방에서는 뭐 비웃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음. 예, 예, 예.
네.
때 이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이게 얼마나 충성심 높고 인민으로서 자식된
좀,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도리가 아닌가 <laughs> 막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내가 철이 들어서 그 김일성 서거 오 주년인가 무슨 팔 주년인가 할 때 그때 방송원을 할 때다 보니까 이게 평양의 중앙방송을 동시에 들으면서 어,
아, <laughs> 진짜. 네, 예.
아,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라디오를 이렇게 오디오에서 라디오 기능을 평양 방송을 잡았어요.
어, 어, 어.
근데 이게 남한 방송이 자꾸 주파수가 잡히는 거예요.
아, <laughs>
어.
아,
아이고.
그러니까 그때만 딱이고 원래 북한은 라디오를 못 듣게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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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예, 예.
주파수가 가장 남한 방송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조선중앙방송으로 맞춰놓으면 이게 남한 방송이 주파수가 한민족 방송이 더 세다 보니까
케이비에스.
아,
케이비에스가 야 장난 아니야. 자꾸 삐집고 들어와 주파수를. <laughs> 어 그래서 실제로 이거는 전체
<laughs> 주파수 장난.
아,
동시에 그 중앙방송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추모를 해야 된다라고 방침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어디서는 방송 탈출 사람들 이렇게 대중들 모여놓고
아,
응, 응.
하는데 남한 방송에 들어가지고 사고 난 데도 있대요. 우리는 다행히 그때는 없었는데
아,
어,
남한 방송이 언제 제일 잘 들리는지 알아요?
밤에.
밤에 잘 들으지.
고요한 밤에
전파장, 어, 장애 없어.
밤에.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어, 와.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야. 그때 어린 마음에 와, 남한에서 북한을 어떻게 바라보지? 북한에 대한 얘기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까 궁금해가지고 밤잠을 안 자서 다음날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온 거예요.
응, 네.
<laughs> 졸려가 죽는 줄 알았어. 근데 딱 임시적으로 그때 한 이틀인가만 요거를 허용을 해가지고 요때 아니면 못 보잖아.
맞아.
못 듣잖아. 그래 딱 들었는데 북한에서는 지금 어, 김일성 서거 몇 주년 때문에 뭐 전 군중들 모이고 뭐 난리 부르스 춘다. 이게 무슨 봉건사회냐 뭐 저러면서 비판하는 거.
아, 아.
막 외국에서는 우리를 부러워한다 그러더니 막 개소리고 <laughs> 어.
소리, 아, 어, 진짜. 그러니까 우리를 되게 신기하게 바라봤던 거야.
아, 맞아.
예.
응. 어, 거기 뭐야?
신기하게 바라보고.
이거를 북한에서는 이거를 가스라이팅 한 거야.
어, 어. 저, 어, 예.
저봐라, 얼마나 흠모하는 마음으로 뭐, 뭐 보냐, 감탄하고 있지 않느냐 하게 되면 바깥 외, 외국 사람들의 그 모습을 이렇게 포장을 하게 되면 그런가?
마음으로 받아. 네, 예. 예.
이렇게 믿게 하는 기술이 있는
아,
맞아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저 외국에 나갈 때도 이 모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흠모하는 줄 알았어요.
응.
배지만 달면 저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민된 그, 그,
음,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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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뿌듯함 있잖아요.
부러워한다. 궁지, 응, 궁지감.
그 긍지감이 장난 아닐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배지 달고 거기 공항을 지나가는데 사람들 다 이상하게 쳐다봐요.
응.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배지 뗐거든요.
응. 응. 창피하지, 쪽팔리죠.
지배인이, 예.
<laughs>
지배인이 떼라 그래서 뗐어요.
어.
그때 내가 어, 느끼면서 아, 사람들이 우리를 되게 동물원의 원숭이 쳐다보듯이
응, 응,
음,
쳐다보네.
응, 응.
우리가 부러운 게 아니고 되게 신기했나 보다.
한심해서. <laughs>
<laughs> 어, 근데 나는 이런 마음에 비추어 볼 때 이 친구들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나갔잖아요.
응.
분명 이제 북한에 있을 때는 어, 뭐, 민가 털고,
아,
응.
정말 마우나 부대처럼 당나라 군대 따로 없는 그런 군대 생활을 했다가도 이게 내가 내 조국의 명예를 안고 내가
응. 응. 어. 어.
아, 어,
해외를 나간다 이러면 없던, 어, 없던 충성심도 생길 것
영웅심이 발동이 된 거.
아, 내가 행동을 잘해야 이게 하나하나 또 우리 좋은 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발동이 되겠네.
같아. 해야 된다. 어. 음, 어, 어. 그리고 거기서 좀 긴 시간을 있어봤으면,
응. 응, 응, 응.
아, 좀, 아, 그치, 그치.
있어봤으면, 아, 이게 좀 아니구나.
아니구나. 응.
이걸 느낄 텐데, 맞아,
오자마자 말도 모르는데 작전
맞아, 맞아.
근데 어머,
투입돼가지고 여기 앉아있어라고 못을 좀 뽑고 있어.
막, <laughs> 드론 내려온데, 저게 뭐야?
또 이러다가 뭐 날라오니까 드러나가 저기 뭐지 했다 빵 맞고.
나는 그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저게 아무것도 아예 이게 그 경험치도 안 쌓인 사람들을 그냥 갖다가 최첨단 기계 앞에 갖다 놓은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냥 총 맞으라고. 그게 너무, 내가 그래서 전에 한번 지가 맨날 어디 나가서 인민의 어버이라 그러고 아버지라 그러고 우리 병사들을 한 품에 안아주는 무슨 최고 사령관을 나발이고 그딴 얘기 하잖아요.
응.
야, 어느 아버지가 자기 자식들 그 총알바지를 거기다 내보내 남의 집 지키는 거를
그치, 그치.
그렇지.
우붓아버지도 그렇게는 안 하고 있다. 야, 어우
그치.
자기, 자기,
그치.
열받아.
자기 주에 내보내지.
그치? 그럼
그렇지.
주애는, 주애는 절대 안 내보내지, 그럼.
나가 어
그래서 북한의 그- 그런 것들이 너무 다양한 방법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 아이들이 그렇게 막 자폭하고 하는 게 화가 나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된다라는 거에
그런 거 보면 너무 응, 응.
음,
씁쓸해지네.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그죠. 응. 진짜 인정하고 싶죠.
과거에 우리도 그랬고,
어.
우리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러는 게 정말 외국 사람들은 부러워하고 우러러보고 내가 이렇게 죽어도 가볍게 죽는다라는 이런
네, 그런 줄 알았죠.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이런 사상이 물져져 가지고 죽은 거 아니에요.
응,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아, 그, 아, 아직은 너무나도 현실을 모르기 때문에 외국이 얼마나 뭐 어떻게 잘 살고 이런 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북한에서 세뇌받은 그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응, 응. 이제 경주 맞아.
그, 그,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그 무, 무지한 사람이 이거 신념을 가지면
어, 싫어. 맞아.
아, 그렇죠.
<laughs> 답이 없다고.
무, 무, 어, 예.
네,
무능한 사람이 십 년까지 가야지. 무식한 사람이 십 년을 가지면 그건 답 없다고.
답 없다고.
응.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래서 뭐 이렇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걸 모르잖아요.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오직 그냥 한 가지로만 이렇게 해서 북한에 항상 그 나올 때 노래가 있잖아.
네.
일심단결은 조선의 뭐 심장 무슨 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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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손에 오지, 뭐,
우리의 생,
뭐 단결은
심단결은,
우리의 생명 뭐 이런.
우리의 생명 막
뭐, 뭐, 이.
음, 네.
이러니까 <laughs> 이런 우리가 대열을 맞춰서 막 가는 것들을 외국 사람들이 그 노르돔 시아누크가 막 이런 걸만 자꾸
응,
네.
보여주니까 외국 사람도 정말 우리를 부러워하는구나 이런 거에 허상에
응, 응,
아,
응, 응, 맞아요.
빠져가지고 그런 게 자기가 정말 이게 잘못된 것인지를 모르, 잘못된 선택인지를 모르고 이렇게 스스로 자폭을 하는 게 너무 안타깝고
예. 음.
그 얼마나 안타까운, 그러니까 그때
화가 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 사람들한테 그냥 전사증 하나 딸랑 보내주면
맞아요. 그건
어, 아무것도
끝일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안 줬대요. 아무것도 안 줬대요.
어, 그거,
보상도 안 해주고 아무것도 안 해줬대요.
근데 심지어는 그 시신도 안 가져갔다며.
언니, 시체 안 가져간다 그러잖아요.
예. 아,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 포로로 잡힌 그 친구를 봤는데 정말 앳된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친구 한국에 와서 이제 대학생활 시작해도 정말
음,
아, 맞아요.
그치.
인생 더 멋지게
어.
음,
살 수 있는데.
완전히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데 너무 안타깝고 제발 좀 한국에 왔으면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도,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 두 명 중에 저는 다른 애들이 자폭을 해서 자기도 응, 어쩌면 자폭을 할 뻔했는데 아마 기절해서 못 왔다라는 거에서 정말 마음이 아픈데,
나, 어, 예. 해, 맞, 어, 어.
만약 그 친구가 나중에 이제 한국에 오게 된다면 나중에 조금 몇 년 있다가 이제 본인의 그 모습을 그때
음,
예, 예.
음, 너무 한심하지.
본다면 야, 참, 야, 막 그니까요.
그리고 감사할 거야. 자기가 살아서 어, 포로된
그쵸, 예. 맞,
그쵸, 그쵸.
거에 얼마나
음, 음, 음.
그쵸.
감사하고 그 부모님들도 아들아 정말 잘했다. <laughs> 그러지
그치, 그쵸.
그쵸.
않겠어요?
예, 맞아요.
내 아들이 죽지 않고 네가 자살하지 않고 네가 그쪽을 택했- 택했다는 거는 정말 어, 엄마에겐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예. 음, 음. 어, 맞아요.
아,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저도 이제 애를 키우다 보니까 저 아이의 엄마의 심정이 너무 그냥 살아만 있으면 된다.
응, 응, 그쵸. 응, 응, 그치. 응, 응, 응,
그러면 엄마는 여기서 어떻게 살든 괜찮을 거야. 내 자식이 행복하다면 어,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니, 그 너무 화가 나는 게 김정은은 자기 목숨 지키겠다고 차도 방탄차에 열차도 방탄차에 아니, 그렇게 다니면서 자기 그 병사들은 그냥 총알받이를 그렇게 내보낸다는 게 이거는 북한 내부에 무조건 알려줘야 되는 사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응. 아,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 선전, 결국 선전선동이고 세뇌교육이고 가스라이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계몽시킬 수 있는 방법은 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북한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들여보낼까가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음, 음,
의식을
우리 다 함께 고민하고 풀어나가야 될 숙제가 아닐까 싶어요.
음, 맞아요.
언제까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노예로 사는 걸 우리가 그냥 멀리서 구경을 해요.
음,
안타까워만 해서는 안 돼요.
네.
그쵸.
어떻게, 어떤 방법이 이들을 계몽을 시킬까? 이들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이들의 선전선동이 그냥 허물어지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를 또 특히 북한에서 살아왔던 탈북민들이 더 잘 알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네.
그렇게 선전선동을 하면서도 어떤 거에 무너졌나요?
고민해봐야 돼.
저는 자유를 봤을 때, 예, 그때 저는 무너졌죠.
응. 난 드라마의 승헌이 오빠, 병헌이
아!
아,
오빠, 응?
<laughs>
아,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자. 북한은 장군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데 여기는 정서야 행복해야 돼.
네, 아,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런 이제 드라마를 보고 보고도 저는 깨치지 못했었거든요. 아 그냥 아, 뭐 저런 사람이 있겠지.
어, 어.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에 어.
그냥 방법으로 예. 그래서 나는 케라시스 샴푸야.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다양하게 들이보내고
<laughs> 그래야
예.
뭔가가 있어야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돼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나는 그 이 십 년 <coughs> 동안 아직 부모를 못 봤다거라 하고 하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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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것도 고향이 보니까 그 친구가 평양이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말투가 그, 그쪽 말투이긴
말투가
예.
했어요.
평양이에요, 딱.
예.
아니 근데 그거는 평양 사람이라고 말투 듣고 평양 사람이다 단정짓기 어려운 게 북한은 군대를 가게 되면 함경도 사람들은 무조건 평양말로 해요.
다 평양 말이에요?
안 그러면 마, 맞는데요.
어, 진짜.
아, 아, 진짜래요?
어, 진짜요?
예, 예. 그러니까 우, <coughs> 예, 아, 어, 아니 무조건 군대를 가면 신병 때부터 제일 먼저 달기는 게 야 새끼야 너 또
말투가 약간 평안도 말투여가지고, 아, 이쪽이겠거니 했는데. 아,
평양말.
쏠라 해? 쏠라 해?
어, 썰랐어. 어머.
우리 함경도 말투를 야
어,
어.
그랬니? 그랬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되면 맞는데 저 터진대 저교들한테. 어 그러니까 제일 먼저 신참실 들어가가지고 함경도 애들이 힘든 게 말투
어머.
아,
말투 고쳐야 돼, 거기서도?
바꾸는 거. 어 그래서 우리는 지방에서 어쩌다 뭐 이렇게 표창휴가를 애들이 오잖아.
아, 네.
그러면 뭐 외국 사람 같아.
어, 평양.
아,
아니 몇 년 전에 일, 이 전에 <laughs> 야 이 뭐더라 어쩌고 하더니 야 길에서 아니야 이러게 되면 그러게 되면 또 함경도 애들이 어색해.
<laughs>
야 이 뭐더라 원래대로 놀아라. 아우 야 똥클레나게 놀지 말라 야. <laughs> 이래.
또 클레나게.
어 그러고 한 이, 삼 일은 평양말에서 벗어나지지 않다가
어. 음.
어,
어 이제 갈 때쯤 되게 되면 얘네들 뭐 표창 휴가가 그래봤자 보름인데 뭐 오늘하고 한 일주일 걸렸으니까 며칠 뭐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음. 음, 네, 네. 아, 맞아. <laughs> 또 가야지.
<laughs> 어, 어, 그럴 때 돌아갈 때쯤에 잘 있어라 어?
간대 며칠 걸릴지 모르니까.
이런단 말이에요. 어, 그럼 또 제대도 우리도 친구들 여자 친구들이 지원해서 갈 텐데 군주란 애가 있었어요.
아. 아. 예.
어. 그 친구가 있었는데 뭐 일 년 만에 정말 정말 딱 친구였거든요.
예, 예.
그럼 원래대로 놀아야지.
어,
아이, 그치.
막 오자마자 현주야 잘 있어 막 이러는데 막 어색하고 막 똥클레 나는 거야.
메스껍다고!
어. 근데 글쎄 내가 네가 무슨 말 해라고 저기 뭐야 함경도 말 쓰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강요할 수 없는데 너무 어색하고 거리가 멀어진 느낌인 거야.
네, 네. 네. 아, 아, 그치. 말투 하나 때문에.
우리가 친하게 되면 우리 우리 그 사람 부산 사람이나 뭐 경상도 사람들 오랜만에 하면 야, 너, 너 했나 안 했나 근데 어떤 애가 막 서울말 쓰게 되면 야 원래대로 해라 뭐 <laughs> 그런 거 가지고 왠지 거리가 멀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야.
네. 했나, 안 했나, 막. 아, 예. 아,
어, 그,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가게 되면 그 십 년을 있었으면
아,
네. 그쵸.
아,
평양 사람이 평양 사람이 말이
대급.
아,
다 되는 거야. 그래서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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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요?
제대군인들 다 평안도 말 쓰면서 제대하는 거예요. 어,
아,
오,
이제
말, 나
전
알았구나.
진짜, 나도 처음
몰랐어요.
그러네.
알았어요.
여기는 평양 사람들이니까 누구나 다
나 전혀 모르죠.
예, 예.
평양말 하는 거야 하겠구나.
평양말 하다 나가고 평양말 하면서 다시 들어와요.
그렇지.
그러니까.
예, 그니까 이제.
우리는 함경도 말 갖다 평양말로 돌아온단 말이야. <laughs> 어, 거기는 어,
아, 그렇구나.
어, 몰라요.
함경도 사투리 쓰면 맞는데요.
네.
그래서 한 명이 솔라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걔가 왜
아, 솔라 솔라.
솔라, 솔라.
솔라냐면 그렇게 때린데도 말이 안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진짜.
아,
대대장이 저 새끼는 솔라야. 영원히 솔라야. 정말 제대할 때까지 솔라로 제대를 했대. 어, 그러니까 이게 한 오 년쯤 지나게 되면 고참 정도 되잖아요.
아, 그 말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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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한 절반 정도 지났으니까 신참들이 한, 한 사 년 애들이 있잖아. 일, 이, 삼, 사 년.
네, 네.
그런 애들이 있으면 솔라를 해도 밑에 부셔먹는 애들이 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근데 신참 때 그렇게 두들겨 맞는데.
아, 솔라, 솔라 얘기한다고.
그치, 그치. 응, 응, 응,
이것도 명령 복종이었잖아. 야! 존댓말 쓰라!
응, 응.
이러니까 그러면 그, 이걸 어, 복종 못, 못 하게 되면, 그 함경도 말 쓰게 되면 복종이 안 한 걸 되기 때문에 또 때리는 거야.
또 맞지.
아.
어.
그,
근데 이제 그, 그 사람은 평양 사람이었던 거네요.
근데 십 년 동안 집을, 어, 엄마를 못 봤다고 그랬잖아요.
응, 네, 네. 그래서, 응.
그러니까 그 평양에도 그 더럽게 운 나쁘게 평, 만경대 구역에서 <laughs> 집단 탄원한 친구가 아닌가?
아, 진짜 운 나는 어, 우리, 아, 나는 우리 친구들도 진짜 지질이 정말 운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이- 이런 친구들 더, 난 너무 속상했어.
음. 파견, 파견 나온 애들이 제일 운
우크라이나 같은.
예,
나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예.
어, 십일 군단이라고 하면 북한에 그 제가 학교 다니던 그 뒷산에 십일 군단 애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걔네 이제 폭풍군단이라고 하는데 걔네 맨날 개구리 그 복 입고 있잖아요.
음. 어,
아,
걔 뭐였냐면 저기 이렇게 정문이 보이는데 거기서 맨날 아꽁디꽁하고 그랬어요.
어.
앞전,
앞저, 그러니까
앞전 뒷전.
앞구르기, 뒷구르기.
손 안 대고 아, 어, 아, 아, 그러, 그러니까 구르기도 아니에요.
앞구르기 뒷구르기. 어.
그 공, 공전해요.
어. 아.
막
어, 어.
아,
이렇게 하면서.
공회전. 어.
그리고 우리 이제 그 처녀들이니까 엄청 앳된 처녀들 되게 그 이제 식당 나가려고 엄청 가꾸는 애들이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걔네가 <laughs> 날아가지고 우리 그
음.
어,
가는 길가까지 이렇게 앞에 와서 딱 서 있어요. 그래서
어,
음.
우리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씨, 보면 진짜 내가 왼발, 오른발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너무 신경질 나니까 어떤 때 이제 깽깽이 발 이렇게 뛰면 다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러면서 맨날 놀려주던 그런 애들이 있었는데 걔네 걔네에서 쟤는 뭐 하는 애들이냐 했더니 이제 폭풍군단 애들인데 쟤네
어. 어. 뭐, 뭐, 뭐. 음.
어,
특수부대 애들이다 이렇게까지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봤던 그 친구들은 되게 건장하고 튼튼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음,
그냥 근육으로 다져진 애들.
예, 예.
어.
그래서 어 십일 군단 폭풍군단 뭐 나왔다 이래가지고 폭풍군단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봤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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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전사 어 그렇게 봤는데 아니 요건 요렇게 빼대대한 애들이 러시아 애들이 이렇게
어. 어. 어, 우리를 말하면 특전사, 특전사 같은 느낌. 어. 어.
이거는
아니 군복이 봐.
내려다보는데
어, 널
맞아요. 어, 어, 마, 아, 거의 뭐 한국으로 치면 약간 초등학생 졸업,
저
아니 그냥 어린이 어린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
어린이한테 맞아.
그냥 여덟 살 어린이가 아버지 옷 입은 것 같은 느낌.
뭐 막 약간 <laughs> 그런 느낌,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보낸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아, 왜?
어차피 총알받이가 될 걸 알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냥 그러니까 힘없고 빽없는 애들로 골라서 보낸 거야. 일군단, 오군단에 어, 오는 애들이 보통 뇌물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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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없고 돈 못 낸 애들이 거기 오잖아. 그러니까 오군단, 일군단에 만약에 그게 배정이 받아도 돈 있는 사람들은 미리 군사, 군사동원에서 빼가지고 다른
맞아요. 아, 맞아요.
무조건 빼요.
데로 보내잖아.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힘없는 부대 애들로 해서 보낸 것
네.
그러니까 물이 죽음이 나도
같아.
네.
어, 뒤탈
뒤탈 없는
아까, 어.
없는.
그런 애들만.
권력이 있으면 또 뭐 그런 권력자들의 압력이 있으니까 아무 힘없는
아,
아, 진짜 너무 불쌍한 것 같아.
그런 애들로 보낸 것 같아. 십 년 동안 가족을 못 봤다고
어.
맞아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남한 사람들은 이해를 못 해요.
십 년 동안.
예.
예,
아니 이제 일 년, <coughs> 일 년 몇 개월인가?
십 년 후,
이 년도 채 안 되는 사이에 휴가를 자주 나와가지고
일 년, 예.
예.
뭐 병장쯤 되게 되면 엄마들이 그만 나오라 그러네.
<laughs> 그, 네, 그래서 너, 어, 너 또, 또 왔냐, 이렇게.
<laughs> 너무 자주 나오고, 어, 포, 기본적인 휴가에다가 포상휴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응, 응.
근데 군대, 저도 군부대 강의를 한 십 년 가까이 다녔으니까 휴가가 몇 번 했습니까? 가장 거기 십 년이니까 여기는 뭐 상상만 해도 끔찍한 거야. 근데 휴가는 그러면 십 년 동안 몇 번 했습니까?
아.
그래서 나는 내 남동, 남동생 얘기를 해요.